금년 들어 두 번째 산행으로 전라남도 장성군 장성호에 조성된 장성호 둘레길인 장성호 수변길을 다녀왔습니다. 코스는 장성호 주차장에서 성미산으로 오르지 않고 수성마을까지입니다. 호남고속도로에서 장성 아이씨를 나와서 장성댐 휴게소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전남 장성군 장성읍 용강리 장성댐 휴게소예요. 열 시 오십오 분 팔십 미터의 장성호 주차장에 왔습니다. 이리 올라가도 되고 장성호 뚝에 올라왔어요. 댐. 들어간 주차장. 저 출렁다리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임도 갈림길에 왔어요.
전라남도 장성군 장성읍 북이면 북하면에 걸쳐 있는 이 장성호는 영산강 지류, 황룡강 상류에 자리잡고 있는 다목적 인공호수입니다. 영산강 유역의 종합개발의 일환으로 천구백칠십육 년 높이 삼십육 미터, 길이 육백삼 미터의 장성댐이 건설됨으로써 저수량 팔천구백칠십만 톤, 유역 면적 육 점 팔칠 제곱킬로미터로 인접한 내장산과 함께 국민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답니다.
출렁다리 일 킬로미터 남았네. 저 건너편에도 뺑 돌아가며 수변 데크길이 보여요. 요 계곡 안쪽으로 꽤 깊숙이 들어왔어요.
능선을 넘어서 오는 길이 여기 와서 합류하네. 여기 쉼터가 있고 이정표가 있고 합류점에 있는 데인데, 여기 출렁다리는 영 점 육 킬로미터, 수변길은 육 점 구 킬로미터, 쉼터가 있고 온 길이요. 일단 데크길은 여기서 끝나고 출렁다리 삼백 미터 남았네. 다시 데크길로 연결됩니다. 또 데크길이 끝나고 육산길, 출렁다리가 보이네. 여기는 출렁다리 앞에 쉼터고 출렁다리로 올라갑니다. 출렁다리를 건너지 않고 직접 가는 길도 있네. 자, 출렁다리로 들어가죠.
이천십팔 년 유월에 개통된 이 옐로우 출렁다리는 전철 속에 소원을 빌면 들어준다는 두 마리의 황룡을 형상화함으로써 장성의 도약을 나타냈다. 길이 백오십사, 폭이 일 점 오, 주탄 높이가 이십일 미터라네요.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는데 약간 흔들리네. 출렁다리를 건너오면은 같은 모양의 쉼터가 있는데 산길이 있고 출렁다리 쉼터를 막 지났어요. 갑니다. 여기가 이제 또 도로하고 만나는 그 쉼터인데, 수변길하고 출렁다리, 여기 보니까 성미산 삼 점 칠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가도록 돼 있네. 스카이 전망대.
여기도 왼쪽 산으로 가는 갈림길이 있고 북쪽으로 깊숙이 들어갔다 다시 나가는데 올 겨울에는 이상기온이었어요. 한 삼 일 전까지 사흘 동안 계속 비가, 겨울비가 꽤 많이 왔었어. 지금 백십오 미터의 산허리 흙길을 걷고 있는데 여기서 내려가요. 근데 저기 또 무슨 공사 중인가 봐. 여기 무슨 쉼터를 만드는 것 같은데 그 쉼터서부터 아래쪽으로 계속 그 데크길을 지금 공사 중이구만. 여기도 무슨 공사 모양인데 여기도 출렁다리인가? 계곡 쪽으로 꽤 깊숙이 들어왔다가 또 나가는데 조금 나왔다 더 들어가네. 더 깊숙이. 자, 계곡을 빠져나가는데 저기서부터는 호숫가에 그 암벽이 나오네. 꽤 깊숙이 들어왔다가 다시 요 계곡에서 나가요. 아, 아직 또 들어왔다가 나가게 되는데 앞에 보이는 게 성미산. 다리를 건너면서 왼쪽 능선으로 가는 임도인가 길이 있는데 성미산 가는 길은 아닐 테지. 나온 길인데 꽤 들어왔어요. 참남밭 육상길. 아마 여기하고 저쪽 건너편에 저 공사장 나왔던데 거기하고 연결이 되는 모양이지. 아하, 그게 출렁다리 이 구간이구먼. 수변길하고 등산로 갈림길에 왔는데 여기 수변길은 막아놨고, 자, 등산로라는 표시가 있어요. 계단을 올라갑니다. 음. 성미산 등산 시작합니다.
계속 계단을 올라가야 되고, 오른쪽에 저기가 아마 성미산 정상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쪽 저 철탑 보이는 데로 내려갈 거예요. 삼십 도 정도 된 경사 계단길로 여기 지금 봉 밑에 정자쉼터 밑에 갈림길에 왔는데, 여기서 정자쉼터 이는 백 미터, 성미산은 이 점 일 킬로미터, 장성호 입구는 오 킬로미터, 백구십오 미터 능선 고개랄까? 여기를 넘어서 내려가네. 여기 내려가는 길은 좀 조심해야 되겠네. 오르는 게 아직 덜 녹아서 미끄럽기도 하고. 급경사 계단길로 내려가서 저 계곡 깊숙이 들어가면 그 풍차가든인가? 지금 내려온 계단길을 돌아다보는 거고, 이건 아까 그 공사장에서부터 연결되는 수변길이 나오는 길인데 여기도 막아놨어요. 풍차가든 쪽으로 갑니다. 삼나무숲 길인 것 같고, 마을로 들어가는데 앞에 보이는 게 성미산이에요. 양지발은 꼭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글쎄, 아이고, 때는 요 장, 뭐야, 마을 입구에 있는 다리를 건너요. 마을로 들어갑니다. 마을 가까이 왔어요. 아, 여기도 유원지 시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어? 이 매점이구먼. 앞에 보이는 게 성미산이에요. 그런데 <laughs> 여기 성미산 올라가는 갈림길이 있는데 어, B급이었었는데 자진 C급으로 탈락해야 될까봐.
풍차와 호수라는 여기 그 가든이 있는 것 같아.
양지바른 나무 밑에 의자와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점심 식사.
이런 건 잘하지, 이런 것도
어,
요렇게.
잘하고.
아예 흔들기도 하고
이것도 잘하고.
흔들기도 하고 돌리기도 하고.
야,
여기에요, 여기.
응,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는 어둡다.
어두워. 응.
응, 응, 응.
요렇게.
어, 어디로 또 삐져나와? 응. 가만히 있어. 그럼 너 뒤로 가야 돼.
넘어지셔. 아, 저.
난 넘어져도 괜찮아, 전혀.
괜찮네.
응, 응,
맞아.
치고받고 하지 말고.
응, 응, 응.
움직이라는 소리야, 움직이라.
좋고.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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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좋고.
성미산은 오르지는 못했지만은 다녀온 A팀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등산길이 뚜렷지도 않고 특별한 것도 없다고 하니까 더 호기심이 가서 여기 산여울림 일행이 다녀온 사진을 중심으로 자료를 수집해서 영상으로 편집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실린 영상은 풍차와 호수 뒤 임도를 출발해서 우리 일행의 산행 끝인 수성마을에 도착하기까지의 그림입니다.
한 시 오 분 백십 미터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여기서 장성댐은 얼마인가? 저 팔 점 일 킬로미터? 뭐 잘 안 보이네. 수성마을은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 임도 갈림길이고. 여기도 남녀가 둘 있으면 멋있겠네. <laughs> 뭔가 넘어졌네. <laughs> 안녕하세요. 바람이 많이 불었었는가 봐. 아, 저 뒤로 보는 게 성미산이고 여기 파고라 쉼터가 있네. 아, 수변길은 오른쪽으로. 아까 그 파고라 있는 데로 나가면 임도고 저 뒤로 보이는 게 임도요. 여기는 수변길이고 임도 밑으로 가. 요 바로 위에는 임도요. 유람선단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기 배가 장성호에 가고 있네. 늪지인가? 여기 낚시질하는 여자가 있고.
옆에 파고라가 있고 이 사람들이 낚시온 사람들이면 한 시 삼십삼 백십 벤치가 있는 조망점 조망대를 지나요. 여기서도 또 다시 데크길이네. 조망대에서 본, 자, 이쪽 왼쪽 앞으로 갈 데크길. 마을 앞에 왔어요. 한 시 삼십칠 백오. 여기도 마을 앞으로 연결되는 데크길은 막아놨네. 저쪽으로 연결이 되는데 마을 앞에서 연결되는 저 아래저 수변길은 공사 중이라 막아놓은 것 같고, 그래서 마을 앞 도로로 나가서 저 고개를 넘어갑니다. 마을 뒤로 보이는 게 성미산이고, 여기 그 고개 능선에 올라오니까 우리 버스가 기다리고 있네. 여기가 수성마을인가 봐. 수성마을 뒤에가 성미산, 수성 황토방 민박, 수성마을 버스 스톱. 뒤로 보이는 장성호. 여기 버스가 와 있어요. 아래에는 그 수변길이 계속되네, 여기는. 어. 아, 여기 쳐다보고, 우리 차 있는데 거기서 이 저, 수변길 쪽으로 내려오는 임시 길이 있어서 내려와서 거기서 보는 건데, 이게 이제 북쪽으로 계속되는 거고.
그냥 그냥 그래.
여기가 장성호 체육시설이 있는 데인데, 이게 장 성동 경로당? 이 고개를 넘어가요.
그래, 다 산에 안 올라가고.
거기서 거기서 저기서.
아니 그건 뭐 차 타고 내려와서 먹으면 되는 거지. 그건 하잖아.
그게 저기 비상용으로.
그만큼 했으면 됐다 하고서는 안 가고.
여의 없이 그러지 마요.
나 바빠서 곤란한데요. 이렇게 할 줄 알았어. 십중팔구.
중앙정부가 이제 가요. 서울도 있고. 갖고 왔어요. 가지고 한 단 반을 가지고.
님이 열평행에는 안 실는다고 했으니까.
그건 또 그렇게 해.